머리를 잠깐 흔들어 봐요. 살짝. 네, 됐어요. 누가 보면 드라이 한 줄 알겠어. 머리 감으면 지금보다는 컬이 더 많습니다. 지금 바싹 말려서 머리가, 어, 컬이 좀 늘어났는데, 그 평상시에는 컬이 좀 더 탄력 있게 나와요. 그래서 한 사 개월 이상 유지가 되죠. 지난번 했을 때 오래 갔죠?
네, 지금 잘라서요.
음.
맞아요. 이게
이제 머리에 윤기가 많은 거는 열펌을 할 때 모톡스 올레인을 써서 머릿결이, 어, 복구가 되는 것, 복구가 돼서 그렇습니다.
지금 뿌리를, 어, 아이론으로 볼륨을 살렸습니다. 뿌리 볼륨을 살려서, 어, 베타 모발이라 퍼머가 잘 나오지 않는데, 어, 보통 모발에 지금 이십팔 밀리미터 정도의 컬이 나온 거예요. 근데 베타 모발은 더 작은 로드로 한 단계, 어, 아래 단계의 로드로 말아야만 그 위 로드 사이즈의 보통 모발의 컬이 나오게 됩니다. 오늘 세팅 파마는, 어, 베타 모발로 퍼머가 잘 나오지 않는 그런 모발입니다. 어, 웨이브 펌을 해서 항상 펌을 하게 되면 그 머리가 풀려서 퍼머가 안 나왔다는 모델인데, 어, 오늘은 베타 모발에 맞는 레시피로 탄력 있는 컬을 만들었습니다.